노래 끝나자마자 물을 먹는다는 거는 어, 다음 곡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죠. 네. 다음 곡이 없으면 물을 안 먹었겠죠, 그죠?
그렇죠. 사실 바람의 노래는 어, 완전한 떼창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제대로 떼창을 할 수 있는 곡을 진짜 마지막 곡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예.
어, 아시는 분은 정말 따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제목 좀 알려주세요.
그 전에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네.
네.
어떻게 떼창할지 좀 계획을 짜볼까요?
어, 저는 마지막 뭐 소감을 말씀하셔도 되고.
아, 네.
네. 일단은, 어, 정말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사실은 지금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계셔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꿋꿋이 계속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사실 뭐 이렇게 해제될지도 모르고, 어, 이렇게 멋진 페스티벌을 준비해주신 우리 원더랜드 페스티벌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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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그러면 제대로 된 떼창이니까 좀 어떻게 가사라도 좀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어, 짧게 한 소절 불러주세요. 후렴구라도.
일 절, 일 절 멋있게 한번.
그죠? 네, 여러분. 저희가 We Are the Champion을 불러드릴 건데요.
퀸의 노래죠.
퀸의 We Are the Champion인데 우리 정말 이 정말 길고 긴 힘든 시간을 잘 견뎌냈다는 의미로 다 다들 We Are the Champion 정도는 아시잖아요. 네. 자, 다 같이 제가 먼저 할게요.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 And we 나나나나
아니, 가사 모르세요?
아니, 여러분들 모르실까?
아, 기억 안 난 것 같은데?
We are the champions.
아니, 가사, 가사 불러주세요. 가사로 불러주세요. 가사를 알려드리세요.
We are the champions. 나나나나나.
아니, 이런 관객분들은 가사를 다 아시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Cause we are.
아, 우리 관객분들 몰라보고.
아니, 내가 까먹은 게 아니라 우리는 We Are the Champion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죠?
맞습니다.
모르시는 분은 무조건 We Are the Champion들만 챔피언 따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아유.
예. 혹시 모르는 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불상사를 대비해서 제가 나나나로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러면 가사를 모르시는 분들은 나나나로 해주시면 된다, 이 말씀이죠?
예. 그럼 나나나나 뭐 뭐 we, we keep on 나나나나나 야 아, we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아, 그럼 뭐예요? 그 다음 가사 뭐예요?
알죠?
어, 아시네요.
아유, 제가 이걸 몇 번을 불렀어요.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유, 물을 쏟아버렸네요. 예. 아무튼 여러분, 마지막 곡 그럼 불러드리고.
아.
네, 여러분 오늘 들어가셔서 꼭 따뜻한 물로 몸 따뜻이 녹이고 주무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오늘 뭐 저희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감기 걸리시면 안 되잖아요.
예.
네.
맞아요.
저희가 다음 달에 오늘, 오늘 올 일인가요?
이번 달입니다.
어, 오, 이번 달
어, 이번 달입니다.
이번 달에 저희가 새로운 앨범으로 찾아옵니다.
영화 이번 달이에요.
네, 새로운 앨범이 나온다. 새로운 앨범이 나온다는 것은 투어 공연도 예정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공연이 아쉬운 분들은 어, 이번 투, 투어 공연 꼭 함께 해주셔서 같이 또 이렇게 노래 부르고 하나가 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우, 감사합니다. 그럼 정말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네.
저희 조금 어, 예. 예.
아, 늦은 시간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보다 훨씬 고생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그 고생 저희가 담아서 마지막 곡에 다 가득 담아서 다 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쏟아내겠습니다.
예.
마지막 곡 We Are the Champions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더랜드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 스텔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